동대문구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시간제 보육 사업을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궁금 기자가 취재했다고 하는데 취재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나궁금 기자.
네, DDM 기자 나궁금입니다. 원하는 시간만큼 이용 가능한 시간제 보육이 있다고 합니다. 시간제 보육교사와 인터뷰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간제 보육이 생소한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선생님 소개와 함께 시간제 보육 이용 방법에 대해 답변 부탁드립니다.
동대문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시간제 보육교사입니다. 시간제 보육은 양육수당을 지급받는 가정을 대상으로 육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이용 가능한 보육 서비스입니다.
양육자들에게 너무 좋은 보육 서비스네요. 그럼 시간제 보육 예약 방법에 대해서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이사랑 홈페이지나 어플에서 아동 등록 후 예약이 가능합니다. 또는 시간제 보육 대표전화 일육육일 구삼육일로 전화 예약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도 예약이 가능하군요. 그러면 첫 이용 시 준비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이용 시 가족관계 증명서, 신분증, 국민행복카드를 필수 지참해 주셔야 합니다. 더불어 급간식, 물티슈, 기저귀 등 영아 개인 물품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보육료 결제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당일 결제를 원칙으로 하며 국민행복카드로 결제 시 월 팔십 시간에 한해 시간당 천 원에 결제됩니다. 월 팔십 시간 초과 시 시간당 사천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 밖에 이용자들이 알아야 될 사항들이 있을까요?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백신 예방접종 증명서 또는 사십팔 시간 이내 음성 결과 확인 시 보육실 입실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공자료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주요 사항으로 삼십칠 도 이상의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을 시에는 이용이 제한됩니다. 또한 이용 시 발열 체크, 자가문진표 작성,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시간제 보육 특성상 예약 시스템으로 인한 별점 제도가 있습니다. 당월 누적 별점이 칠 점 이상일 경우 당월 모든 예약이 자동 취소되어 당일 전화 예약만 가능합니다. 영아들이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 전까지 초기 적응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먼저 환경에 친숙해지고 교사와 가까워지면서 양육자와 분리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때 반드시 영아와 인사를 통해 신뢰감을 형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시간제 보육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았으며 부모 및 양육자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DDM 기자 나궁금이었습니다.